여러분, 화려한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조명을 받으며 노래하는 세계적인 스타 BTS, 방탄소년단. 지금은 세계를 뒤흔드는 글로벌 슈퍼그룹이지만 그들의 시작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들고 초라했습니다. 그리고 처절하리만큼 힘들었죠. 한 방송에서 비티에스의 멤버 슈가와 제이홉은 연습생 시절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슈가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죠. 그때 기억나? 회사에서 우리한테 집을 구해서 나가라고 했던 거. 네, 자금난 때문에 팀이 흩어질 뻔한 순간이었습니다. 나갈 수 없다고 끝까지 버틴 건 슈가, 제이홉, 그리고 알엠이었습니다. 슈가는 그때를 떠올리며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버티고 버틴 끝에 마지막에 투자금을 모아 겨우 데뷔하게 됐어. 일곱 명이 어떤 비전을 가지고 그때 버텼던 걸까? 지금 생각해도 신기하다. 제이홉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죠. 방시혁 피디님도 그랬잖아. 이런 사람들을 일곱 명 모은 게 기적이라고. 서로의 눈빛을 바라보며 웃었지만 그 웃음 뒤에는 버텨낸 시간의 무게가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그 당시 힘든 시절, 방탄소년단의 하루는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새벽 여섯 시에 잠에 깨어 밤을 꼬박 새우고 다시 새벽 네 시쯤에 들어와 간신히 눈을 붙이는 삶. 매일 아침 같은 메뉴, 브리또를 먹으며 버텼습니다. 몸은 지쳐 있었고 어린 멤버들은 정신적으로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 슈가는 그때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누군가는 총대를 메고 버텨야 한다는 마음에 끝내 도망치지 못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아직 데뷔도 하지 못한 일곱 명의 청춘이 뿔뿔이 흩어질 위기 속에서 서로의 눈을 붙잡고 버티며 있었던 그 순간을요. 누구 하나 떠나지 않았기에 결국 오늘의 방탄소년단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도망치고 싶은 순간마다 끝내 버텼고 그 버팀 속에서 희미하게나마 자신들이 서게 될 무대를 상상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걸 보여줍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단순히 좋은 생각을 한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현실은 너무나 버겁고 당장 눈앞의 고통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냥 포기해 라는 나의 목소리, 내면의 목소리가 더 크게 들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아니, 우리는 끝내 해낼 거야 라는 확신을 붙잡았던 것, 이것이 비티에스를 살려냈습니다.
그 작은 확신이 모여 거대한 끌어당김의 힘으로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떠셨을까요? 모든 게 무너져가는 순간, 돈도 기회도 인정도 없는 상황에서 나는 세계적인 스타가 될 거야 라는 믿음을 계속 품을 수 있었을까요? 아마 대부분은 말도 안 돼 라며 포기했을 겁니다. 하지만 비티에스는 버텼습니다. 그리고 그 버팀 속에서 매일 작은 상상을 했습니다. 관객들의 함성, 팬들의 응원봉, 무대 위 조명. 그 상상은 현실의 고통을 없애주진 못했지만 그들의 가슴에 희미한 불씨를 남겨주었습니다. 그 불씨가 꺼지지 않았기에 결국 현실이 따라온 겁니다. 우리가 흔히 끌어당김의 법칙을 떠올릴 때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원하는 걸 상상하면 된다며? 하지만 비티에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끌어당김은 단순히 상상이 아닙니다. 지옥 같은 현실에서도 마음속 작은 불씨를 꺼뜨리지 않는 것, 그 불씨를 믿고 하루를 버텨내는 것, 그리고 결국엔 그 감정과 믿음이 현실을 끌어오는 것이죠. 방탄소년단은 말합니다. 버텨서 된 거다. 이 짧은 고백 속에서 사실 끌어당김의 모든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버틴다는 건 단순히 고통을 견딘다는 게 아니라 무너져도 다시 상상을 붙잡고 마음을 설레게 만드는 순간을 놓치지 않는 겁니다. 그렇게 마음을 다시 세우는 과정이 바로 끌어당김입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 버티고 계신가요? 모든 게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아도 그 속에서 작은 불씨 하나를 붙잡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그 불씨를 절대 놓지 마세요. 그 불씨가 결국은 현실을 바꾸고 인생을 끌어올립니다. 비티에스가 보여준 길이 바로 그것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단순히 원하는 걸 상상하면 이루어진다 라는 말로도 자주 오해됩니다. 하지만 비티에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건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절망 속에서도 마음을 어떻게 유지하고 어떤 감정을 선택하며 어떤 행동을 반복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극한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방탄소년단 BTS 멤버들은 정신적으로 버티기 힘들어 흔들리고 있었지만 그들은 그 고통 속에서도 무대 위의 기쁨을 느끼려 했습니다. 지금은 현실에 없지만 마음 속에서는 이미 존재하는 감정을 불러낸 것이죠. 이게 바로 끌어당김의 핵심입니다. 현실은 힘들지라도 마음은 이미 미래의 기쁨을 느끼는 것. 그 감정이 강력한 진동이 되어 결국 현실을 끌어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현실이 바뀌면 행복할 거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끌어당김의 법칙은 정반대입니다. 행복을 먼저 느낄 때 현실이 바뀐다. BTS는 절망 속에서도 미래의 감정을 선택했고 그 감정이 결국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끌어당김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상상에 맞는 작은 행동이 따라올 때 더 강력해집니다. BTS의 하루는 힘든 시간의 반복이었죠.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고 성과도 없었지만 그들은 매일 연습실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그 안에서의 행동은 단순한 훈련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스타다 라는 메시지를 자신에게 증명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작은 행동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현실은 여전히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지만 내가 원하는 미래를 살고 있는 듯한 선택을 지금 하는 것. 작가가 되고 싶다면 원고를 쓰는 행동, 부자가 되고 싶다면 돈을 존중하는 습관, 건강을 원한다면 매일의 작은 운동. 이 작은 증거들이 쌓여 잠재의식에 강력한 신호를 보냅니다. 나는 이미 그 길을 살고 있다. BTS가 끝까지 연습을 멈추지 않았던 이유도 바로 이 확신을 행동으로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BTS의 멤버 슈가는 어린 멤버들이 힘들어하는 게 안타까워서 도망칠 수 없었다 라고 말했죠. 그들이 끝까지 함께 할 수 있었던 힘은 돈이나 명예가 아니라 무대에 대한 설렘이었습니다. 이 설렘은 끌어당김에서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억지로 해야 하는 일에서는 에너지가 나오지 않지만 가슴이 두근거리는 일을 할 때는 몸은 지쳐도 마음은 계속 움직입니다. BTS에게 무대는 바로 그런 존재였습니다. 아직 팬도 없고 돈도 없었지만 무대에 서는 상상만으로 가슴이 뛰었습니다. 그 설렘이 있었기에 도망치고 싶은 순간에도 발걸음을 멈췄고 지쳐 쓰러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삶도 똑같습니다. 설렘이 없는 목표는 끌어당겨지지 않습니다. 마음이 시들시들한데 억지로 붙잡는다면 현실은 더 멀어집니다. 그러나 설레는 길을 선택하면 비록 지금은 작은 시작일지라도 그 설렘이 계속 나를 움직이고 결국 현실을 바꿉니다. BTS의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는 건요, 끌어당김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절망 속에서도 미래의 감정을 먼저 불러왔고 아무 성과가 없을 때도 작은 행동으로 미래를 증명했으며 불확실한 길 위에서도 설렘을 붙잡고 나아갔습니다.
이 세 가지가 끌어당김의 법칙이 실제로 작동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특별한 사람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비티에스도 너무 힘들어서 한때 도망치고 싶었던 보통의 사람이자 청춘이었지만 끝내 마음을 어떻게 쓰냐를 선택했을 뿐입니다. 그 선택이 지금의 현실을 바꾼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현실이 너무나 힘들다고 해서 미래도 그렇다는 법은 없습니다. 비티에스가 그랬듯 절망 속에서도 기쁨을 먼저 느끼고 작은 행동으로 미래를 증명하고 설렘을 따라간다면 현실은 반드시 그 감정과 행동, 설렘에 맞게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언제나 작동합니다. 중요한 건 그것을 결핍에 맞출지, 풍요에 맞출지, 두려움에 맞출지, 설렘에 맞출지의 선택일 뿐입니다. 비티에스는 설렘과 확신을 선택했고요. 그 결과 전 세계가 따라왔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감정과 어떤 행동과 어떤 설렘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과거에 아주 가난했던 연습생 시절에 방탄소년단은 결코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우리와 같이 평범한 사람들에 가까웠죠. 그런데도 결국에 세계 정상에 오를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을 스스로의 삶 속에서 끝까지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임에도 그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무대에 서고 싶은 설렘이 포기하고 싶은 마음보다 더 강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설렘은 끌어당김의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마음이 시드는 곳에서는 아무리 애써도 현실이 움직이지 않지만 가슴이 뛰는 방향을 선택하면 기적은 일어납니다. 그리고 끝까지 버틴다는 건 단순한 인내가 아니라 미래를 믿는 감정을 지금 여기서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끌어당김의 법칙은 믿든 안 믿든 항상 작동합니다. 이건 불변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불안에 사로잡히면 불안한 현실을 더 끌어옵니다. 반대로 설렘과 기쁨을 품으면 그에 걸맞은 현실이 자연스럽게 펼쳐집니다. 비티에스가 보여준 건 바로 그 원리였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무대 위의 감정을 먼저 불러오고 작은 행동으로 미래를 증명하고 설렘을 놓치지 않았던 그 태도가 곧 현실을 움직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감정을 품으시겠습니까? 현실이 힘들다고 불안과 결핍에만 머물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이 순간에도 미래의 기쁨을 불러오시겠습니까? 그 선택이 곧 내일의 현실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인생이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잠시 눈을 감고 원하는 순간을 마음속으로 끌어와 보세요. 시험 합격을 통보받고 환하게 웃는 자신의 얼굴, 통장의 숫자가 늘어나며 마음이 놓이는 순간, 사랑하는 사람과 손을 잡고 따뜻하게 웃고 있는 장면, 그 감정을 지금 느끼는 것만으로도 현실은 이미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행동을 더해보세요. BTS가 연습실 문을 매일 열었던 것처럼 오늘 당신도 미래를 증명하는 행동 하나를 시작하세요. 글을 쓰고 싶다면 공책을 펼쳐 한 줄이라도 적으세요. 건강을 원한다면 지금 자리에서 오 분이라도 몸을 움직이세요. 돈을 원한다면 지갑 속 돈을 지금이라도 소중히 다뤄보세요. 그 작은 행동이 나는 이미 그렇게 살고 있다 라는 메시지를 잠재의식에 심어줍니다. 그리고 현실은 반드시 그 메시지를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렘을 붙잡으세요. 인생의 갈림길에서 머리로 계산하면 안전한 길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는 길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설레는 길을 가야 현실이 바뀝니다. 설렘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우주가 보내는 안내 신호입니다. BTS가 끝내 무대에 대한 설렘을 놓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삶에서 설레는 선택을 할 때 끌어당김은 가장 강력하게 작동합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역시 무엇이든 이룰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실이 어떻게 보이든 끌어당김의 법칙은 지금도 당신의 생각과 감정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불안 대신 설렘을, 결핍 대신 풍요를, 두려움 대신 확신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행동을 바로 시작하세요. 그 순간부터 현실은 반드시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영상의 댓글로 남겨보시면 더욱 좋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이미 이루어졌다. 나는 결국 해냈다. 짧은 확언이지만 끌어당김의 법칙의 핵심을 담은 열쇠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분명 잘된 사람입니다. 당신의 무대는 이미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그 무대 위에 당당히 서는 당신뿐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도 이렇게 말할 날이 올 것입니다. 나는 한때 꿈을 꾸었고 지금 그 꿈에서 살고 있다. 당신의 요술램프 인생 닥터가 언제나 소중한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